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에이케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이렇게 나눠지나 봐. 음, K가 삼의 배수야. 그 다음에 K가 당연히 삼의 배수가 아닐 때로 나눠지겠죠? 그때 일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진대요. 어, 근데 십 이하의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M하고 N의 값이 십 이하라고 세팅이 되어 있고, 그 상태에서 문제는 약간 이렇게 됐나 봐. A는 음, x제곱에 플러스 에이엠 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엔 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 여기 있는데, 의 전개식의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 이일 때랬어요. 아, 계수의 합 이일 때 가능한 엠엔의 순서쌍의 계수를 P라고 한다 했고요. 어, P. 순서쌍의 계수? 그 다음에 그때 다항식 A의 전개항, 전개식의 항의 계수를 Q로 한다? 어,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생겼어. 이게 P라고 하는요, M하고 N의 순서쌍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상황이 성립을 했을 때 전개식의 항의 계수를 Q라고 둘 거래요. 그러면 엠엔에 대한 어떤 특정한 케이스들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러니까 나, 나 궁금한 게 이거거든요. 그 N하고 N이라는 거에서 어떤 특정한 케이스가 있을 건데 그거를 정리를 시켰을 때 나온 경우를 갖고 이야기를 해달라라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케이스가 몇 개밖에 없어요?
네 개.
에? 왜 네 개가 나왔지? 아, 네 개밖에 없구나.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근데 있잖아. 솔직히 나 이게 처음에 무슨 생각했냐면요. 계수의 합이 이가 되길 원한대. 여기까지 정리가 됐잖아. 근데 전개시킬 거 아니야. 그렇지? 전개시킨다라고 생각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고민하면 좋겠는 게, 어, 해봤자 에이엠이든 에이엔이든 둘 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밖에 되지 못할 거야. 근데 모든 계수의 합이 이라고 돼 있잖아. 우리 모든 계수의 합은 어떻게 구해요?
일 넣어요.
어, 뭐야. X하고 Y다 일 넣으라는 거니까, 어, 잠시만, 일 넣으래? 그래서 그냥, 그냥 이거 넣어보고 싶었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나도 문제 안 풀어봤어. 음. 여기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 플러스 A.
음.
제곱에 똑같이 문제.
여기가, 어,
X
이렇게 나오나?
쌤 에이엠이요.
뭐?
에이엠이요.
아, 그거 안 적었구나. 내가. 미안하다. 더하기 에이엠. 그럼 이게 이 마이너스 에이엠. 요 형태가 딱 돼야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근데 합이 이가 되어야 돼. 근데 있잖아. 이미 이가 나와버렸어. 이게 둘 다 뭐가 돼야 돼요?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란 가능성이 있어. 맞지? 근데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얘는 삼이 추가돼야 되거든요? 말이 안 돼. 그냥 일밖에 안 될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얘는 몇이야? 일. 그래서 아우 잠시만. 에이엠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길 희망한다는 생각을 하면 좋겠고요. 에이엔의 값이 몇이 나온다? 일이 되길 희망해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은 m은 뭐가 된다? 삼의 배수가 아니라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에이엔은 뭐다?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는 이야기인 것 같아. 그러면은 내가 숫자가 일에서부터 십까지 이하에 있는 숫자 갖고 장난칠 거잖아. 그러면 삼의 배수가 몇 개 있니? 삼의 배수가, 삼의 배수가 세 개 있고요. 삼의 배수가 아닌 게 일곱 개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면은 두 개 케이스니까 이십일이 아마 원하는 P의 값이라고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맞니? 그렇게 된 상태에서 식을 다시 한번 적었다 치면 이렇게 나오나? 잠시만. 전개를 시켜봐서 항의 개수를 구하랬으니까 정해진 게 딱 하나밖에 없구나. 근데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어서 뭐 말이 안 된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는군요. 그 다음에 여기가 x제곱에 마이너스 엑스와이야. 진짜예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니 진짜, 진짜 이렇게 나와? 아, 이렇게 나오구나. 그러면은 요거 계산하시면 분명히 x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x제곱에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 플러스요? 어디?
아니, 어, 맞아요.
어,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맞죠? 그 다음에는 전개시키면 될 거냐? x 오승 사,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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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른 거죠. 맞지? 아무래도 다 같은 게 없어. 어. Q의 값은 간단하게 여섯 개 나오나 봐. 그래서 이십칠이야, 답이? 답이 맞아요? 어, 어렵지 않네요.